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북대학교 방송국 아나운서 김유진입니다. 오늘 UBS 뉴스에서는 학우 여러분들께 유익한 내용들로 준비했습니다. UBS 뉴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달 22일 2015 동계 학위 수여식이 거행됐습니다. 자세한 소식 박단 기자가 보도합니다.
2016년 2월 22일 월요일 우리 대학 삼성문화회관에서 2015학년도 후기 학위수여식이 거행되었습니다.
학교에서 마련해주고 그 길이 가시밭길인지 혹은 잘 포장된 고속도로인지는.
참석 대상자는 학위를 받는 학우와 학부모 및 교직원으로 박사학위를 받는 자는 136명, 석사학위를 받는 자는 728명, 학사학위를 받는 자는 3,072명으로 총 3,936명의 새로운 졸업생이 배출되었습니다.
일단 대학원 다니는 동안에 일이 너무 많이 있어서 파란만장한 2년이 이어서 논문 쓰는 것도 굉장히 어려워서 <laughs> 그래서 지금 대학원 졸업하고 이렇게 석사학위 받은 게 그만큼 보람차고 더 감사한 것 같아요. 네, 이제 제가 아무래도 국제법 전공한 만큼 이제 국제협력 분야의 인재로서 학교를 빛낼 수 있는 인재로서 활약하고 싶습니다.
우리 대학 이남호 총장은 항구를 장식하는 배가 아닌 거친 파도를 헤치는 배가 되어달라라고 전하며 항구에만 머무르는 배는 현실을 안주하지만 파도를 헤쳐나가는 배는 도전과 모험을 의미한다며 모범생을 넘어 모험생을 키우는 대학이라는 우리 대학의 슬로건을 다시 한번 강조하였습니다. 이 총장은 2017년 호남 지역 최초로 개교 70년을 맞는 시점에서 우리 대학이 성장을 넘어 성숙의 대학으로 도약할 수 있도록 한마음 한뜻으로 나아가겠다고 전했습니다. UBS 뉴스 박다은입니다.
지금 학교는 새로 입학한 신입생들로 인해 활기를 띠고 있는데요. 지난 2월의 마지막 날 삼성문화회관에서 입학식이 거행됐습니다. 자세한 소식 김정환 기자가 전합니다.
지난 29일 전북대 삼성문화회관에서 우리 대학 2016학년도 입학식이 거행되었습니다.
입학식은 이남호 총장을 포함한 대학 관계자들과 신입생, 학부모 등이 참석했으며 학교 개황 설명, 입학 허가 선언, 신입생 대표 선서, 장학증서 수여, 간부 소개, 입학 식사, 축창, 교가제창 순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올해 과정별 입학 인원은 학사 4,121명, 석사 1,109명, 박사 364명으로 2016학년도 입학 대상자는 총 5,594명입니다. 신입생 대표로는 항공우주공학과 김효정 학생과 러시아 유학생인 무역학과 안드레이 파르신 학생이 선서를 했습니다. 또한 축창으로 항공음악과에 재학 중인 김유빈, 권재훈 학생의 판소리가 준비되어 신입생들과 학부모들의 호기심을 샀습니다. 입학식이 진행되는 내내 신입생들의 얼굴에는 새로운 대학생활에 대한 설렘과 기대감이 가득했습니다.
원하는 학교에 입학해서 너무 좋아요. 새로운 곳에서 새로운 마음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날 이 총장은 단순한 스펙보다 자신만의 스토리를 만드는 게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스토리를 만들기 위해선 꿈을 명확하게 그리고 매사에 자신감을 가져야 하며 불굴의 도전 정신으로 무장해야 하고 겸손을 생활화하되 여럿이 함께하는 삶을 배워야 한다고 5가지의 조언을 전했습니다. UBS 뉴스 김정아입니다.
방학이 끝나고 학교로 돌아오니 달라진 캠퍼스의 모습을 한 번쯤 보셨을 겁니다. 바로 우리 대학이 진행하고 있는 가장 한국적인 캠퍼스 조성 사업 때문인데요. 자세한 소식 최덕규 기자가 전합니다.
우리 대학이 추진하고 있는 가장 한국적인 캠퍼스 조성 사업이 학우들과 지역 주민들의 인기를 이끌 것으로 전망됩니다. 현재 보이는 건물은 신축 중인 인문사회융합동입니다. 인문사회융합동은 계속 사업으로 2016년 정부 신규 사업으로는 국제컨벤션센터와 학생시민교류센터가 반영되었습니다. 우리 대학은 이 건물들을 모두 한옥형으로 지어 가장 한국적인 캠퍼스 조성 사업의 랜드마크로 활용하고 신정문에서 구정문, 덕진공원, 건지산으로 이어지는 캠퍼스 둘레길을 대학 구성원과 지역민 모두가 이용할 수 있는 힐링 공간으로 조성할 계획으로 밝혔습니다. 국제컨벤션센터는 덕진공원 옆 학군단 부지에 각종 국제학술대회 등을 개최하고 지역과 함께 활용할 수 있는 공간으로 마련할 것이며, 학생시민교류센터는 현 정문을 지역사회와의 소통의 공간으로 조성키로 했습니다.
이에 아트그린 캠퍼스 조성 추진단 김성진 팀장은 국가적으로 한국적인 것에 관심이 증대되었으며 우리 지역은 전통문화 중심도시 조성 사업이 반영되어 가장 한국적인 도시를 조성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에 우리 대학은 가장 한국적인 대학 만들기를 추진하여 지역사회의 문화를 이끌고 조성사업으로 인해 우리 대학이 전통이 살아 숨쉬는 글로벌 명문대학으로 도약할 수 있는 기반을 구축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가장 한국적인 도시인 전주의 대표 대학답게 한옥형 건물로 우리 대학을 꾸미고 지역민들과의 소통 공간으로 활용하여 지역 주민과 학우들의 아이디어를 융합할 수 있는 창조경제 실현의 공간을 실현키를 기대합니다. UBS 뉴스 최덕규입니다.
지난 21일부터 23일에 전북도청 등 도내 일원에서 2016 한중일 인문문화교류 국제포럼을 개최됐습니다. 이번 포럼은 우리 대학 주관으로 개최됐으며 민간 문화교류, 청소년 교류, 새만금과 동북아시아 등 세 가지 주제를 중심으로 20여 편의 연구자료가 발표됐습니다. 이남호 총장은 이번 포럼으로 인해 동북아 문화공동체 실현이 기대된다는 의사를 밝혔습니다. 우리 대학 공학교육혁신센터가 2단계 2기 공학교육혁신센터 지원 사업에 선정됐습니다. 이에 따라 체계적인 기업가 마인드와 창업교육을 통해 준비된 기업가를 육성하고자 기술혁신 기반 글로벌 창업 모델 구축의 일환으로 글로벌 융합기술 창업 교과목을 설강하여 운영합니다. 글로벌 융합기술 창업 교과는 공대 8호관 화상 강의실을 활용하여 실시간 수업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지난 19일 우리 대학은 언론인들과 간담회를 갖고 2017학년도 입학 전형부터 첫 도입되는 한국사 영역의 수능 성적, 최저학력 기준 반영 방법 등을 설명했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의 경우 큰사람 전형 외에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반영하지 않기로 했으며 학생부 교과 전형에서는 2단계 면접을 폐지하는 대신 1단계 학생부 성적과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해 최종 선발하기로 했습니다. 우리 대학 중앙봉사동아리 오아시스가 초록우산 어린이재단 전북본부와 아동권리 신장을 위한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초록우산재단과 오아시스는 각종 홍보활동과 대학생 자원봉사자 연계 등의 활동을 진행합니다. 이번 협약 체결로 인해 우리 대학 학생들이 도움이 필요한 아동을 적극적으로 도울 전망입니다. 어느덧 봄이 찾아왔습니다. 낮 기온이 10도를 웃돌면서 따뜻한 봄 기운을 내뿜고 있는데요. 이번 주는 대체로 맑은 날씨가 예상됩니다. 화요일에 최고 기온이 13도까지 오르지만 수요일에 비 소식이 있으면서 금요일에는 기온이 내려갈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큰 폭으로 떨어지진 않으니 따사로운 봄 캠퍼스의 로망을 충분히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 UBS 날씨였습니다.
전북대학교 방송국 UBS는 항상 학우 여러분의 목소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학내 사항과 보도 내용을 전북대학교 방송국에 전해주세요. 항상 학우 여러분의 목소리를 대변하는 전북대학교 방송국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UBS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